아주 귀한 기회인데.
아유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대화를 해봐.
나도 고쳐야 될 거는 알고 있는데.
응.
뭐 혹여나 서로가 마주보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심한 말보다 더 선 넘는 행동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마주보고 얘기하는 게 힘들었지.
때릴까 봐.
아, 그렇지. 확 반응이 올까 봐 겁나.
그러면 본인도 욕하면 안 되지. 어?
응.
본인 절대 하면 안 되지, 그건.
내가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힘을 보태줄 테니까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마주보면서 대화를 하고 그렇게 해볼래?
아유, 훌륭하다.
말을 뱉어, 다은아.
맞아. 아.
응, 그렇게 해보자.
좋아. 아, 그래요. 이렇게 변, 하면 되잖아. 어.
아...
다은 씨 잘했다.
아...
잘했어요.
저봐, 저 말 한마디에 우는 거 아니야, 지금.
자, 이렇게 대화에 대한 좋은 기억을 만들면 돼요.
그래. 그래. 이제 시작인 거야.
나올래? 같이.
어.
어.
같이 나갈래?
어디?
어, 좋네.
야, 이, 이 남자 괜찮네.
괜찮은 남자요.
맞아요. 이렇게 해야 돼요.
애기 데리고 할아버지 애기 좀 보게.
할아버지?
아, 집 밖에 나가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 보러. 그냥 뭐래도 가라, 가.
아니, 저기까지 나가는 것도 얼마나 힘들었어. 그렇지.
어머, 잘했다, 잘했다.
아유, 잘했어요.
보자, 보자. 할아버지 보라. 보자, 할아버지 엄마 보자. 아이고, 됐다. 안 보자, 내가 안 보자.
아유, 얼마나 안고 싶으셨을까, 애기.
예빈이 할아버지 알겠나?
어? 아이고.
아, 미칠 것 같아.
아이고, 눈 뜬대. 아이고, 눈 뜬대. 거라. 아이고, 이거, 아이고.
무릎 꿇고.
아이고, 야.
야.
말라고, 말라, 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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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아이, 뭐, 어떡하라. 그래, 되나? 대단하다, 이게.
그냥 진작에 좀 더 예빈이를 일찍 보여드릴 걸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
그치. 잘했다는 생각이 들죠?
아, 대견해요. 예.
지금부터라도 하면 되지 뭐. 늦지 않았어.
아, 너무 좋다, 진짜.
음.
나 요 얘기 꼭 해주고 싶어. 우리 다은 씨. 다은 씨가 잘, 돼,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나 요 얘기 꼭 해주고 싶어. 우리 다은 씨. 다은 씨가 잘, 돼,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오늘 트라우마 생기는 거 아니야? 장훈 형이 멘트만 하면 하면서 애가 공손하게 이렇게
서장훈 다시 안 봐. <laughs> 티비 나오면 돌려 막. <laughs> 트라우마.
나왔으니까 진짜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내가 진짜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우리 다은 씨한테, 우리 저 태연 씨도 마찬가지고 부탁인 게 지금 저런 생활 패턴으로 계속 사는 거는 안 돼. 좀 둘이 손잡고 밖으로 좀 나가서 햇빛도 보고 저기 앉아가지고 계속 저러고 하루 종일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허리 아파 그러다가 나는 꿈이 없어도 우리 예빈이는 잘 키워야 될 거야.
저기 삼촌이 안타까워서 그래, 안타까워서.
그지?
맞아, 맞아, 맞아.
그 약속해요. 문자하지 말고 서로 말로 싸우기.
음.
대화 많이 하고.
네.
응? 할 수 있죠?
네.
화이팅!
좋다.
네.
진짜 파이팅이야. 잘할 수 있을 거야.